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아멘.
네, <clears throat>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교회학교 졸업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감사하게도 이번에 보니까 유치부에서 세 명, 아동부에서 한 명, 그리고 중고등부에서 네 명 이렇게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아, 총 여덟 명이 오늘 수료, 졸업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요. 또 좀 이따가 이제 수료식도 하겠습니다만은 보니까 참, 아, 시간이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지금 유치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등학생이 되지 않습니까? 어, 애기 낳았다 할 때가 그제 같은데 어, 벌써 잘 키워서 초등학생이 되고 또 중학생이 되고 이제 고등학생도 되고 그 다음에 고등학생은 이제 대학생이 되는 어, 시간이 참 빠르기도 하고 또 우리 자녀들을 보면은 이렇게 잘 커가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도 보면은 그래도 감사한 것은 저희 대구남광교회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성장하고 있어서 얼마나 감사하고 또 이 일을 위해서 여러 모양으로 우리 당회를 비롯해서 우리 교역자들과 또 부장님들 또 교사들의 그 수고와 헌신 덕분에 우리 다음 세대가 건강하게 잘 세워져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교회 학교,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이들이 어떻게 보면 현재, 우리의 현재이자 또 미래이죠. 그리고 희망입니다. 그래서 어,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위해서 여러분 많은 격려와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그 히브리서 십일 장은 어, 소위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믿음장이라고 하죠. 믿음장. 어, 그래서 특별히 오늘 우리가 전체적으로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 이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 같은 경우에는 어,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했고 또 어떻게 믿음으로 승리했는지에 관한 이야기들도 담겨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에 우리가 이렇게 주목했지만은 사실은 십일 장 전체적으로 보면은 많은 인물들이 이렇게 등장하게 되고 또 구약과 신약에 걸쳐서 훌륭한 믿음의 선배들, 그들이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섬겼는지 또 말씀을 따라 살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왜 중요한가? 왜 우리가 믿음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가? 이것에 대해서는 어, 오늘 본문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이유가 담겨져 있습니다. 믿음이 왜 중요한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질문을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믿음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고 또 믿음을 잘 가질 수 있는 우리가 유일한 방법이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결국 우리가 성경 속에 나타나 있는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영웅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는 것이죠. 어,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잘 믿었으며 또 시대와 역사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았는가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인물들을 연구하고 또 기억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오늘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은 이러한 믿음의 영웅들을 찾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대구남광교회도 우리 교우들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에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믿음의 영웅들이 가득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세운다 해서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믿음을 계속해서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 어떻습니까? 유혹도 많고 시험도 많고 특별히 우리 자녀 세대들도 어느 순간까지는 믿음을 길을 잘 따라와요. 부모님이 기도하고 또 눈물로 자녀들 위해서 이렇게 뒤에서 헌신하고 수고한 만큼 뭐 그래도 고등학교까지는 조금 잘 이렇게 따라옵니다. 그런데 언제 위기가 또 한번 오냐면 대학생이 되었을 때, 이제 대학생이 되고 이제 성인이 되고 내가 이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때가 오면은 어느 순간에 내가 믿음에 대해서 도전도 받게 되고 또 잘 믿었던 믿음이 흔들리게 되기도 하고 시험을 받기도 하고 유혹을 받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자녀 세대들이 어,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 생활 잘한다는 것이 참 중요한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교회에서도 참 중요하고 또 가정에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어, 이 믿음에 대해서 강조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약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믿음이 약해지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될까요? 하나님을 멀리 하게 될까요?
예. 생각보다 믿음이 약해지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다. 그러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면 믿음이 있는 것입니까? 없는 것입니까? 믿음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믿음이 왜 중요하냐? 믿음은 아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도 말씀했지만 믿음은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 되기 때문에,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게 뭡니까? 특별히 도마가 예수님의 그 대해서 의심했을 때에 뭐라고 얘기했죠? 어, 보지 못하고 믿는 것이 더 복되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믿음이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음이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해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 자가 되라고 얘기했는데 결국은 세상을 이길 힘은 어디에서 나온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 세대가 신앙 유산을 잘 이어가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은 뭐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뭐 건강하게 뭐 본인이 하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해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잘 성장하는 것이 더 복됩니다. 돈을 많이 벌고 소위 성공하고 뭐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적인 삶을 산다 해도 하나님을 떠난 인생, 믿음이 약해진 인생은 결국 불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오늘 이 히브리서의 십일 장에 등장하고 있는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점이 무엇인가? 그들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위기를 극복하게 했고요. 믿음이 고난도 극복하게 했습니다. 어렸을 때는 잘 몰라요. 이제 차츰차츰 대학생이 되고 청년의 때가 되고 나중에 성인이 돼서 이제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고 직장 생활하다 보면 이제 인생의 쓴맛을 조금씩 경험하게 됩니다.
아, 공부했을 때가 좋았었구나. 돈 버는 게 진짜 힘드네. 그때는 몰라요. 성장하다 보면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잘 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어렵네. 꿈, 꿈이 막 바뀌잖아요. 대통령에서 장관 됐다가 나중에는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이런 식으로 꿈이 자꾸 바뀌잖아요. 그만큼 현실이 녹록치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러한 인생의 쓴맛을 어, 경험할 수가 있겠지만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그 위기와 고난을 극복하는 기준이 되는 것이죠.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잘 몰랐는데 나중에 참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힘들고 고난이 왔을 때에 이 험하고 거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복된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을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하는 고백이 뭡니까? 내가 세상적으로 다 잘 살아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다 했는데 결국은 허무하다는 거예요. 결국은 공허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공허한 것이고 믿음이 없는 삶은 결국 불행하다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히브리서 기자가 소개하고 있는 시대적 상황도 어떻습니까? 네로의 그리스도인 핍박 시기에 기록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기원 후 일 세기의 상황은 정말 믿는 성도들에게는 그야말로 혼돈의 상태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목숨을 내놓고 믿어야 되는데 온갖 핍박과 박해가 있었고, 오늘 이 말씀을 읽다 보면 뭡니까? 뭐가 돼 있어요? 칼날이 있고 그 다음에 조롱과 채찍질도 있고 결박과 옥에 갇히는 것도 있고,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좀 잔인합니다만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켠다는 거, 그냥 사지를 톱으로 자르는 거예요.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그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궁핍과 가난과 또 환난과 학대도 있었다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 복이 있어야 되고 그냥 그만큼 잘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초대교회 당시에 보여주는 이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영웅들의 모습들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정반대의 모습이다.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그런 상황. 근데 모양만 다를 뿐이지 오늘 우리 시대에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떠나가는 인생이 많다는 거예요. 제대로 안 믿어서 그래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이 한 단계 이렇게 진급하고 성장하지만 이 한 가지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적인 힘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안에서 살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때로는 내가 목숨을 걸 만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인생이 절대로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믿음의 영웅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기꺼이 바칠 정도로 각오하고 하나님께 내 목숨을 드려질 때에 오히려 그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대구남광교회 모든 믿음의 가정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위기를 극복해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세요. 살다 보면 내 힘으로 되는 거 없습니다. 살다 보면 깨닫게 되는 게 많아요. 결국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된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가 없다. 훌륭한 믿음의 본을 보인 믿음의 선조들, 그들이 어떻게 믿음 생활을 했는지 우리가 그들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관심을 우리는 예수님께로 돌려야 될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포기하면 모든 것이 끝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교회의 희망도, 우리 가정의 희망도, 우리 사회의 희망도, 이 나라 이 민족의 희망도 결국은 무엇에 달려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언급한다면, 지금 왜 이게 중요하냐면 믿음이 약해지고 복음 안에 거하지 못하면요, 지금 세상이 우리를 도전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미국도 거대한 도전을 받고 있죠. 예를 들면 동성애 같은 경우에도 제삼의 성에 대해서 지금 미국과 유럽에서는 표기하는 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제가 트럼프는 저도 좀 괴짜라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또 선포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미국에서 제삼의 성은 없다. 남성과 여성만 있을 뿐이고 동성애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어, 단호하게 모든 것을 바꾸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죠. 그래도 트럼프가 한 가지 잘하는 것은 그가 근본적인 신앙을 갖고 있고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면 세상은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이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엄청나게 죄악으로 불순종으로 가득한 그런 세상을 순식간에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차별금지법도 그렇고 모든 게 너무 많아요. 하나하나 따지기 시작하면요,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영역에 도전하는 것, 선을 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죄악된 세상, 불의한 세상, 타락한 세상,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니까요. 특별히 우리 믿는 자녀들이 예수님을 잘 믿어야지 시대를 향한 훌륭한 인물들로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정치, 사회, 경제 보십시오. 예수님을 제대로 안 믿으니까요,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참 역할이 중요하고 우리 믿는 성도들이 중요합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믿음의 영웅들, 그 믿음의 발자취를 우리가 오늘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타난 참 많은 인물들이 있지만은 우리도 그들처럼 과연 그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너무나도 부끄럽고 연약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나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러한 마음으로 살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되게 하십니다. 저는 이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또한 우리 이번에 졸업하는 학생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대구남광교회 교회학교를 졸업하는 졸업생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성령님께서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갈수록 세상은 세속화되어가고 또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도전적이며 또 우리의 믿음을 시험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럴수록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선배들, 성경 속의 믿음의 영웅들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했는지를, 또한 오늘 살아간 우리들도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의 가정들을 이루어가며 또한 우리 자녀 세대가 앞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아야 될 것인지를 깊이 생각하게 해주시옵시고, 바라옵기는 앞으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믿음의 용사, 믿음의 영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와 가정, 우리 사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